안녕하세요, CIEN입니다. 지난 뼈창 강령술사 세팅 영상에 이어 이번 편은 스펙 상관없이 알고만 있어도 캐릭터가 강해지는 실전 압축 팁 영상입니다. 만약 제 추천 세팅을 따라하지 않으셨어도 피한개와 시체 촉수를 사용하는 뼈창 강령술사라면 누구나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 강령술사 캐릭터의 악몽 던전 직접 플레이 영상을 깔아두고 보여드릴 건데요. 잠시 후에 보실 악몽 던전은 눈먼굴 칠십삼 단입니다. 눈먼굴 너무 말랑말랑한 거 아니냐 하실까봐 중간에 다른 던전 칠십오 단 장면도 준비해봤습니다. 현재 제 캐릭터의 스킬 슬롯엔 일 번 피한개, 이 번 시체촉수, 삼 번 가시박힌 철관, 사 번 노화, 좌클릭 기본 공격 뼈 파편, 우클릭 핵심 기술 뼈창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일 번 피한개는 아시다시피 강령술사의 밥줄기인 사 초간 면역, 즉 사 초간 무적이 되는 기술, 이 번 시체촉수는 시체에 사용할 수 있고 사용 시 넓은 반경의 몹을 위치로 모아주는 기술, 삼 번 가시박힌 철관은 걸린 적이 공격 시 반사 데미지를 받는 저주, 사 번 노화는 적이 둔화 및 공격력 감소에 걸리는 저주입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인 스킬 성능만 알고 있다면 위상과 각종 요소들 때문에 이 스킬들을 완벽하게 활용하기는 쉽지 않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미 아는 내용 제끼고 쓸데없는 부연설명 보내고 극한의 이득충처럼 피곤한 컨트롤 다 죽이고 단순하고 직관적으로 정리해드리려 합니다. 순서는 뼈창부터 역순으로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팁, 뼈창을 좀 더 강력하게 사용하는 법입니다. 뼈창은 주 발사체가 강력하지만 파괴되어 나온 추가 투사체 세 개에서 다섯 개가 더욱 강력한 건 모두들 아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주 발사체는 벽에 닿으면 파괴되기도 하지만 화면 끝, 즉 사거리 끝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파괴됩니다. 쉽게 말하면 끝거리 딜을 하면 최대 여섯 개의 투사체를 한 타겟에 맞출 수 있다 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뼈창을 보시다시피 가능한 한 주 투사체와 파괴되어 나온 투사체를 모두 맞출 수 있는 최대 사거리 혹은 벽을 등진 적에게 사용하는 것이 가장 고데미지를 뽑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아직은 밥 먹었더니 배부르더라 개꿀팁, 이 정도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 수도 있습니다. 계속해서 가보시죠. 두 번째 팁, 뼈창을 사용할 때 이 한 발당 처치수를 늘려야 디피에스가 상승한다. 이 말은 장비 세팅과 캐릭터의 스펙 수준, 그리고 사냥터의 수준과 연관이 있습니다. 현재 제 스펙 기준 뼈창 한 발 사용 시 정수 소모값은 십구입니다. 그리고 초당 정수 재생은 삼, 처치 시 정수 회복은 사입니다. 그렇다면 쉽게 말해서 뼈창 한 방당 세 마리의 적을 처치했을 때 처치 정수 십이, 정수 재생 삼으로 십오의 정수를 돌려받죠. 또한 장갑의 행운의 적중 정수 회복, 그리고 가시박힌 철관의 저주에 걸린 적 하나당 정수 오 회복, 장갑과 반지의 행운의 적중 정수 회복을 통해 정수가 말라서 현자 타임이 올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사실 이 팁은 정수가 말라서 뼈창을 사용하지 못하는 현자 타임을 막고자 하는 단순한 이유가 아닙니다. 뼈창을 발사할 때 현재 정수가 오십 이상이라면, 예를 들어 백이라면 다음 뼈창 발사 시 그냥 자원관리만으로 각각 패시브와 위상에서 극대화 확률 구 퍼센트, 공격력 오십 퍼센트, 극대화 피해 삼십구 퍼센트, 피해 약 십이 퍼센트 증가라는 어마어마한 리턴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이쯤 되면 아, 게임 하나 하는데 복잡하네 라는 반응이 나올 것도 같은데요. 그래서 현실성 있는 자원관리 목표를 간단히 설정하자면 골화정수 이상의 최대 극대화 피해 증가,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캡처샷의 삼십구 퍼센트를 먹을 수 있는 자원을 맞추는 겁니다. 저는 골화정수가 삼십구짜리를 차고 있으니 이 기준에선 현재 정수가 구십 정도인 상태에서 뼈창을 사용해야 강력하겠다 라는 목표를 가지시면 되겠죠. 한 줄 요약, 정수통을 최소 삼분의 이 이상은 채우고 다니자. 세 번째로 저주 압축 팁입니다. 강령술사의 저주는 가시박힌 철관, 이하 가시, 그리고 노화가 있습니다. 가시는 정수가 소모되지 않으며 적에게 걸면 정수가 회복되고 세 마리 이상이 적이 저주에 걸려있는 상태라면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노화는 적을 둔화시키고 공격력을 깎아주죠. 하지만 여기까지는 그냥 대충 읽어봐도 나오는 내용인데 실전 압축 팁으로 사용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내용을 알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가시로 정수 수급, 두 번째 팁의 현재 정수당 딜 증가, 가시로 적 기절, 기절로 적의 발을 묶어놓으면 첫 번째 팁 최대 사거리 뼈창 사용으로 최대 여섯 개의 발사체 적중각 잡기, 가시로 세 마리 이상의 적 저주 공격력 이십 퍼센트 상승, 노화로 둔화 및 행운의 적중 시 적 기절, 첫 번째 팁 최대 사거리 뼈창 사용 최대 여섯 개의 발사체 적중각 잡기, 노화로 행운의 적중 시 무적기 피 안개와 광역 몹몰이 시체 촉수 쿨 타임 감소. 풀어 말하자면 가시로 정수를 회복하고 위상에서 기절을 걸어주면서 적과의 최대 사거리 유지, 노화로 둔화 및 행운의 적중 기절로 적과의 최대 사거리 유지, 이렇게 되는 거죠. 한 줄 요약, 뼈창 강령술사는 적과의 거리가 멀면 멀수록 좋다. 오지마 저주 활용하자. 네 번째 실전 압축 팁은 시체 촉수입니다. 시체 촉수는 시체의 사용 시 그 시체 촉수 범위 내에 있는 모든 적을 모아주고 삼 초간 기절을 걸 수 있는 스킬입니다. 사냥을 편하게 해줄 수 있는 스킬이죠. 하지만 우리의 뼈창 데미지를 가장 강력하게 뽑아줄 수 있는 스킬입니다. 우리는 장비에 시체 촉수 위상이 있습니다. 이 위상은 쉽게 말해서 시체 촉수 사용 시 육 초 동안 뼈창이 극대화로 적중, 시체 촉수로 끌려간 몹에겐 극대화 피해 팔십육 퍼센트 증가입니다. 그래서 갓 백 렙을 달성한 수준 장비인 제 캐릭터도 순간 일 틱 최대 데미지가 팔백만까지도 나올 수 있죠. 또한 몹을 모아서 기절시키는 스킬인 덕분에 첫 번째 팁 뼈창의 발사체 여섯 개 적중각 잡기, 두 번째 팁 삼분의 이 이상의 정수통 유지가 쉬움, 세 번째 팁에 가시 세 마리 이상 적중 공격력 이십 퍼센트 증가, 타격수가 많아짐에 따라 노화 행운의 적중 쿨 타임 감소가 잘 터져서 피안개의 쿨 타임이 금방 돌아온다. 또한 세부 패시브 덕분에 현재 트리에서 주 대상에게는 취약을 확정적으로 걸 수 있으나 많은 적들과 전투 시 모두에게 취약을 걸기는 어렵지만 시체 촉수로 광역 취약도 걸어줄 수 있습니다. 편안하죠? 한 줄 요약, 적 무리 발견 시 노화로 둔화, 가장 약한 소형 몹을 찍어 처치하고 그곳에 시체 촉수 사용, 뭉치면 샷건 발사. 다음은 마지막 실전 압축 팁 다섯 번째, 피안개입니다. 피안개는 이 빌드에서 세부 효과도 찍지 않았고 위상도 챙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피안개 역시 딜 상승에 관계가 있습니다. 여기 아주 좋은 예시가 있습니다.
코르드라간 병영은 아시다시피 첫 번째 구간에서 문 제어장치 두 개를 찍어야 다음 구간이 열리는데 이 두 개의 방에 밀집된 정예들이 고단계로 갈수록 까다로워지는데요. 이 던전과 같은 특정 까다로운 무리를 처치하기 위한 방법을 간단히 정리하자면 최대 사거리에서 노화로 적 둔화, 소형 일반 몹 처치, 소형 몹의 시체 위에 시체 촉수 사용으로 광역몰이, 강력한 딜링, 이런 식의 사이클을 돌리는 게 가장 유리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몬스터 입장에선 억까당하는 급의 편안한 딜링이 가능하죠. 다시 한번 느린 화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일 번 정무리와 전투 돌입 시 소형 몬스터를 먼저 보면서 노화로 둔화. 이 번 소형 몬스터를 처치하고 그 위치에 시체촉수 사용. 삼 번 시체촉수 발동 시 여섯 개의 발사체 적중을 위한 최대 사거리 딜. 깔끔. 이 정도면 무리 발견 시 노화, 소형몹 우선 처치, 시체촉수의 범위 체득을 연습해두는 것이 좋겠죠. 하지만 두 번째 진입 시에 몬스터가 넓게 퍼져 있어서 위험했는데 이때 바로 피안개의 적절한 사용 타이밍이 나와줬습니다. 여기선 피안개를 두 가지 용도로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긴급 무적기로 사용, 시체 촉수의 적절한 위치를 찾기 위해 잠깐 깊숙이 들여다보기 위해 사용. 이런 이유로 긴급 무적기를 사용했지만 이후 도망가는 것이 아닌 안쪽을 좀 더 들여다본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피안개 예시는 또 다른 한 장면입니다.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회피하는 데 쓰는 것이 아닌 시체 촉수의 지점을 찾으려고 혹은 피안개로 시체 촉수 주변 몹을 좀 더 끌어모으기 위해 몸으로 몹을 모으려고 오히려 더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이죠. 한 줄 요약. 피안개는 긴급 무적기가 맞지만 역으로 몸을 들이밀어서 촉수 지점을 찾을 수도 있고 몸으로 몹을 몰이하는 데 쓸 수도 있다. 여기까지 해서 모든 팁을 알려드렸는데요. 지금부터 아까부터 보셨던 눈먼굴 칠십삼 단 직접 플레이를 노컷으로 보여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준비가 안 됐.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의 발밑에 샤코 할배검이 드랍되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준비가 안 됐다. 준비가 안 됐다.
시간이 더 필요하겠. 준비가 안 됐. 시간이 더 필요하겠군요.